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부도 따라하는 코인 코주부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봐야 되는 코인은 미버스입니다. 자, 미버스 바닥에서, 그죠? 삼 원부터 이십칠 원까지 여러분들 아홉 배 상승한 녀석입니다. 그죠? 아홉 배 상승을 했는데, 자, 우리는 어디서 매수했습니까? 오 원 매수, 그리고 이십오 원 매도했죠. 제가 여기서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 미버스 사야 된다, 문자 주셔라, 그죠? 코주부라고 문자 보내주셔라 해서 받으신 분들은 이십오 원에 매도했죠. 자, 뒤에 제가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지금 여기서 요렇게 올라갔던 녀석이 어떤 움직임이냐. 자, 올라갔다가 내려오죠. 그리고 요렇게 움직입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는데 그 다음 움직임이 어떻게 될 것이냐. 크게 올라가 줄 것이냐 말 것이냐. 이거를 우리가 판단을 해봐야 되겠죠. 자, 올라가서 지지 라인 때에서 지지 이후에 반등을 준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큰 상승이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그 다음 행보를 어떻게 움직여야 되느냐. 매수와 매도를 잘 써야 돼요. 매수와 매도를 잘 써야 여러분들 우리 충분히 반등 주는 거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겠죠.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우리 미버스 다섯 배 수익 본 코인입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라인대 십 원 라인대에서 다시 올라가서 십칠 원 라인대 기록하고 있는데 충분히 그 다음 라인대까지 올라간다면 역시나 몇 배 수익이 나올지 모르는 코인이 현재 미버스예요. 그러니까 지금 최근에 가장 큰 급등을 주는 게 미버스이기 때문에 우리 미버스 계속해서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미버스 지금 매수 의견으로 보고 있어요. 그렇다면 지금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들? 그건 바로 매수 매도가일 겁니다. 정확한 매수 매도가가 여러분들 가장 큰 수익을 만들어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러면 어떻게 매수 매도가를 정확하게 찍어서 큰 수익을 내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미버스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미버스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그죠? 코주부라고 문자를 보내주셨고요. 그 다음에 미버스 오 원 매수 목표가 이십오 원이라고 제가 문자 이렇게 똑같이 보내드렸어요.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오 원 여기죠. 오 원에서 이십오 원 라인대까지 정확하게 매수, 매도 찍어드렸어요. 그러니까 사 일 만에 다섯 배 수익이 나옵니다. 그죠? 사 일 만에 다섯 배 수익이 나오는 매매를 진행을 했어요. 자, 그럼 이거 말고도 하나 더 있었죠. 최근에 있었던 거 페이코인입니다. 자, 페이코인 같은 경우에서도 정확하게 찍어드렸거든요. 자, 페이코인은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죠. 구십삼 원 매수, 그죠? 그리고 이틀 만에 이백 원 매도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이틀 만에 바로 이백 원으로 갑니다. 자, 요거만 보더라도 여러분들 두 배 이상, 그죠? 두 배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었다. 페이코인만으로도. 얘는 이제 되게 짧게 걸렸죠. 이틀. 이틀 만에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낼 수 있었고, 미버스 같은 경우에서는 사 일 정도 걸렸어요. 자, 그런데 다섯 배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문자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여러분들 밑에 보이시는 번호 있어요.
공일공 삼사칠육 이오삼육 문자로 코주부라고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문자로 코주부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자, 보이시죠? 자, 이렇게 이분도 코주부라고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미버스 오 원 매수 목표가 이십오 원이라고 정확하게 보내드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밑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공일공 삼사칠육 이오삼육 문자로 코주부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확인해서 여러분들에게 답장 남겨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선 이유는 단순히 투자 성공의 비결을 나누기 위함만은 아닙니다. 자, 그보다 더 소중한 삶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서입니다. 자, 투자는 우리의 삶과 참 닮아 있습니다. 삶이란 결국 기다림의 연속이고 때로는 용기가 필요한 선택이며 무엇보다 믿음이 필요한 여정입니다. 자, 제가 처음 투자를 시작했던 그 순간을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 그때는 불안하고 두려웠죠. 주변에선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무 위험하지 않느냐고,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냐고. 하지만 저는 선택했습니다. 불확실한 미래를 두려워하기보다 가능성에 베팅하는 용기를 내기로 말입니다. 자, 여러분 중에서도 지금 불안한 망설임을 느끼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자, 어쩌면 인생의 무게에 눌려 꿈꾸는 것조차 잊어버렸을지도 모릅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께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인생의 가장 큰 위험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 세월이 흘러 제가 깨달은 것은 우리가 지금 누리는 모든 것은 과거 누군가의 선택과 결단 덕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자, 여러분이 누리고 싶은 내일을 위해서는 오늘의 용기 있는 선택이 필요합니다. 자, 저도 지금 이 길을 걷는 것만은 길이 순탄하지는 않았습니다. 때론 실패했고 때론 실수도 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자, 왜냐하면 저는 믿었기 때문이죠. 어둠이 가장 짙은 새벽 끝에 찬란한 아침이 온다는 것을 말입니다. 자, 여러분도 살면서 어려운 순간들을 만났을 것입니다. 누군가는 힘든 날들을 묵묵히 견디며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나에겐 그런 운이 없다고. 나와는 상관없는 이야기라고. 하지만 여러분, 삶은 여러분이 무엇을 믿는가에 따라 바뀝니다. 자, 꿈을 꾸지 않는 사람에게는 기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간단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이 내리는 작은 결심 하나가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의 인생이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맞이할 수많은 내일은 오늘 내리는 작은 결정들로 이루어집니다. 지금 투자를 시작하는 여러분의 선택은 단순히 돈을 버는 방법이 아니라 여러분이 원하는 삶을 창조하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인생을 바꾸고 싶다면, 미래를 꿈꾸고 싶다면 오늘 한 걸음 나아가셔야 됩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유는 여러분이 꿈꾸는 인생을 이루도록 돕기 위함입니다. 제가 걸어온 길 위에 발자국을 남겼듯 여러분 또한 누군가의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그저 시작할 용기와 기다릴 인내만 있다면 여러분도 반드시 꿈꾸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인생은 단 한 번뿐입니다. 미뤄둔 꿈을 더 이상 내일로 보내지 마십시오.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 인생의 가장 빛나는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이 만들어갈 그 찬란한 미래를 응원하며 항상 곁에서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자, 기억하세요. 투자란 결국 내 삶에 대한 믿음이고 나 자신을 위한 약속입니다. 자, 이제 우리 함께 그 약속을 시작하면 됩니다. 자, 그 시작의 첫걸음은 여러분들 밑에 보이시는 번호 있습니다. 공일공 삼사칠육 이오삼육 문자로 코주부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코주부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요렇게 미버스 오 원 매수 코주부라고 보내주셨어요. 그죠? 미버스 오 원 매수 목표가 이십오 원. 정확하게 여기서 매수 들어가서 이십오 원에 매도를 했죠. 정확하게 다섯 배 수익을 냈습니다. 자, 이거랑 똑같이 여러분들 매수 매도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밑에 보이시는 번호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공일공 삼사칠육 이오삼육 문자로 코주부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